리치금융서비스 청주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영대 팀장이라고 합니다.
DB 영업을 잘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을까요, 그러면?
그거는 지금 이 짧은 인터뷰로 다 설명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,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순서가 있어요. 순서가, 일하는 순서가. 그거를 이제 뭐 저희 회사 내부에는 이제 그거에 대한 교육 시스템이 어느 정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하나부터 처음부터 뭐 전화하는 방법부터 해서 약속 잡는 방법, 나가서 상담하는 방법, 그다음에 뭐 보험 상품을 만드는 방법, 그다음에 이제 계약하는 방법, 그다음에 이제 가서 실제로 청약해오는 방법까지 이렇게 순서대로만 하는 방법만 잘 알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다만 이제 안 해보신 분들이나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게 처음에 좀 어렵겠죠. 근데 이제 와서 배워보면 실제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. 저는 의지만 있다 그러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 저희 회사에 들어오시려는 뭐 경력자분들도 계실 거고 신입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한테 뭐 DB 영업에 대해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?
네. 예. 예. 오,
조언이라고.